유머 감각이 저절로 생겨난대요. 어. 저는 이제 개그를 또 전공하지도 않고 또 개그맨도 아니잖아요. 근데 그걸 좀 저도 모르게 어머니한테 받았더라고요. 음. 저희 어머니는 이제 아버지하고 육십 년을 사셨는데, 음, 어머니는 아버지 때문에 좀 힘든 삶을 많이 사셨어요. 아버지가 청각장애 있으세요.
음.
그래서 저는 아버지를 잘 몰라요. 아버지랑 대화를 해본 적이 좀 별로 없거든요.
음.
그리고 저희 아버지가 이제 어, 일반적으로 그냥 노동일을 하셨는데 겨울에는 일이 없잖아요.
음.
그래서 아버지가 그림을 하셨어요.
음.
저희 아버지가 그림 많이 하셨어요. 우산 든 남자를 하셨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노동일로 버신 돈을 사회에 환원하신 거예요. 음, 아버지는 백 퍼센트 환원을 하셨어요. 그래서 이제 무소유를 이루셨죠. 그리고 집에 오셔서 어머니하고 그 유에프씨를 많이 하시더라고요. 유에프씨. 어머니는 다음날 파트라슈가 되셨어요. 그래서 어렸을 적부터 되게 밝은 척을 많이 했어요. 우리 집안이 엄마하고 아빠가 사이 안 좋다는 것을 별로 티내고 싶지 않아서. 그래서 밖에서는 엄청 막, 막 까불었어요. 가면을 쓰고 살았던 것 같아요.
음.
그러니까 제 모습을 보여주고 싶지 않았어요. 어. 그런데 너무 다행히 어머니한테 큰 유산을 받았어요. 어머니는 어, 뭐 신앙도 없고 어머니는 술도 안 드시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하고 너무 힘든 거를 어머니는 오직 이 말로 이걸 반전하면서 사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엄마, 아버지 뭐 아파? 어떠셔? 항상 아파. 너그 애비는 항상 아파. 개미가 지나가도 아픈 놈이다, 저놈이. 예. 그리고 엄마 나 강의하다가 뭐 홍삼을 좀 받았네. 아버지 드려. 엄마도 같이 잡숫고. 그럼 보통 이제 엄마들은 야, 뭐하러 그런 걸 보내니? 엄마 잘 먹을게. 뭐 이러잖아요. 창옥아, 이런 거 보내지 마. 너그 애비 이런 거 많이 먹으면은 죽은 때 얼른 안 뒤져버려. 보내지 마, 보내지 마. 응, 보내지 마. 근데 그게 제가 이제 물들지 않았겠어요? 그러다 보니까 어느 날 제가 강의를 딱 하기 시작했는데 엄마처럼 상황을 바라보는 게 있더라고요.
어.
유머라는 말의 뜻은 웃기다는 뜻이 아니래요. 휴먼이라는 말에서 파생된 말이고요. 뜻은 흐르다, 예상치 못한 놀라움, 반전이란 뜻이죠. 그러니까 진짜 유머의 힘은 가볍게 웃기는 것도 있지만 힘든 삶을 탁 틀어내는 힘. 그러니까 엄청 위대한 힘이죠. 한국 남자 보수적인 것 같아요? 진보적인 것 같아요?
보수적이에요.
보수적이죠?
네.
근데 자기는 보수라고 하던가요? 진보라고 하던가요?
아, 진보라고 하죠, 진보라고 하죠.
진보라고 하죠. 자, 왜 이런지 소개해 드릴게요. 오늘 너무 잘 오셨어요. 지금 장난 진짜 너무 잘 오셨어요. 자, 지금. 자, 한국 여자가 보기에는 당신은 보수야.
음.
근데 이 남자는 야, 나는 진짜 진보한 사람이지. 왜 그러냐면 보수냐 진보냐의 기준이 있잖아요. 남자의 기준은 자기 아버지래요.
어.
저희 아버지는 제가 어렸을 적에 담배를 태우셨는데 방에서 피우셨거든요. 그리고는 담배를 이렇게 이렇게 딱 태우셨어요.
와.
그런데 이제 요즘 남자분들은 담배도 많이 끊었고 피면 어디서 펴요?
나가서.
나가요.
나가서 피거나 이제 겨울이 되잖아요. 그럼 베란다에서 못 펴요.
음.
그럼 분리수거하러 나갔다가 거기에서 이렇게 이 어깨가
어머, 짠해라. 추워가지고.
어깨 비닐하고 플라스틱 버리면서 이런 걸 시키냐 그러면서 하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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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 아버지 세대에는 집안일을 돕지 않았어요.
음.
근데 난 집안일을 도와요.
어.
그리고 난 담배를 피우면서 미안하다고 생각을 해요.
어.
그러니까 남자가 자기가 보기엔 얼마나 진보란 거예요.
진부지.
어. 자기 기준이 있잖아요. 내 아버지잖아요. 음. 내 아버지를 난 삼십 년에서 오십 년을 봤는데.
음.
근데 여성들의 진보냐 보수냐의 기준은 드라마나 영화라는 거예요.
아이쿠야.
야.
근데 여기에서 대단한 게 아니에요.
아이고, 아이고.
여성들은 대단한 걸 바라는 게 아니에요.
아니죠.
여성들은 사실 디테일을 바라는 거예요. 일상적 언어. 오빠, 뭐 예를 들어서 남자친구가 있는데 오빠, 나 오늘 피디님하고 이런 일이 있었는데 진짜 솔직히 그분하고는 일하기가 싫어. 자, 이때 누구 편을 들어줘야 돼요?
나.
그럼 드라마에서는 이렇게 한다고요.
여자친구.
다 잘 될 기다. 걱정하지 마.
여기서 망설이지 마. 내가 아는 김혜경은 거기 뭐가 있든 정면으로 마주해서 극복해낼 거야.
근데 그게 현실에서는 그게 가능하나요? 오빠, 그 피디님 문제 있지? 너도 문제가 있다고. 야, 도현아, 너 문제 있어. 그 피디님은 더 힘들어, 너 때문에. 내가 너랑 사귀어봤잖아. 내가 너랑 사귀어봤잖아. 나 완전 객관적이야. 나 완전 객관적이라고. 마지막 계산이고요. 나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라고. 나니까! 그럼 아, 새 오빠가 필요하구나.
그렇지.
얘는 기존 오빠가 돼야 되겠구나. 아유. 그러니까 보세요. 남자하고 여자하고 어떤 식으로라도 관계를 맺으려면요. 사실은 여성들은 남성의 언어, 즉 남성의 심리를 이해하면 상당히 유용해요. 남성의 언어를 제가 한번 지금 간단하게 소개해 볼게요. 남성은 웃기는 여성을 좋아할까요? 여성은 웃기고 유머러스한 그런 남성 좋아하죠.
네.
네.
그렇죠.
근데 남성은 막 유머러스한 여성 좋아할 것 같아요?
아우, 싫어하더라고.
아니요. 아니요.
아, 그게
왜 그래?
좀 싫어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무리 예뻐도 웃기면은 이렇게 우, 웃기는 해요. 아, 너무 재밌으세요.
아, 화가 나네.
그리고 <laughs> 아, 너무 재밌으세요.
아니, 개그우먼이 들을 강의는 아니네.
그러니까
개그우먼 잘 들을 강의는 아니야.
왜냐하면 보수적인 남성일수록요, 자기를 웃기는 여성을 좀 덜 선호하더라고요.
음.
그러면 어떤 여성을 선호하나 봤더니 좀 웃어주는 여성을 선호하더라고요.
맞아, 맞아.
그렇죠?
네.
여보, 뭐 매운탕 먹을까? 그러면 뭐 당신 좋아하면 먹지 뭐 이렇게 웃으면서 하면 기분이 완전 좋다고요.
완전 좋아.
그리고 안 해줄 거면 이렇게 하세요. 여보, 이렇게 웃으면서 여보, 오늘은 집에 있는 거 먹으면 안 될까? 다음에 꼭 할게.
어. 오.
기분이 그렇게 나쁘진 않죠.
와, 예.
그럼 다음에 또 해달라고 할 때 여보, 오늘은 집에 있는 거 먹으면 안 될까?
여보, 오늘 내가 정말 미안해. 오늘은 재료가 없어서 오늘만 집에 있는 거 먹으면 안 될까? 계속 그렇게 하다. 여보, 나중에 제사상에 올리면 안 될까? 여보, 내가 여보, 내가 살아생전에는 어려울 것 같아, 여보. 오늘은 여보, 살아서는 집에 있는 거 그냥 먹고 당신이 죽으면 내가 진짜 정성껏 해가지고 제사상에 올릴게, 여보. 그럼 그렇게 덜 기분 나빠한다고요.
어.
근데 거기에서 두 종류의 또 여성분이 있다고요. 딱 여보, 뭐 매운탕 좀 먹, 먹으면 안 될까? 맨날 지가 좋아하는 거 먹으려고 시작해 그냥.
어, 맞아. 맞아, 맞아.
말을 안 하려고 해도 말을 안 할 수가 없어. 그냥 날만 추워지면 매운탕이야 그냥. 돌아가신 시아버지도 그렇게 비린 걸 좋아하더라고 그냥. 저 집안이 생선을 많이 먹어. 그러면 이제 아, 와이프하고는 좀 그렇구나.
안 맞구나.
맞아요, 맞아.
그리고 여성분들이 젊으실 때보다 나이가 드시고 나서 사람 웃기려고 하는 게 더 심해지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
오.
네. 이제 좀 갱년기 지나시고 나서 이제 분위기 이렇게 해야 집안이 분위기가 좋아질 줄 알고 뭐 여보, 뭐 매운탕 뭐 어떻게 하면 어떻게 매운탕 후루라 후루라. 이게 웃겨서 웃는 게 아니라 남은 내 인생이 어처구니가 없어서 웃는 거예요. 진짜 남자는 웃긴 여성 안 좋아해요, 진짜. 그래서 저는 그래서 개그우먼 분들한테 사석에서는 절대 웃기지 마셔라. 사석에서는 그냥 엘레강스 하세요. 그리고 그냥 방송 나갈 때만 웃기시고 사석에서는 그냥 안녕하세요 하고 뭐 네네 이런 게 좋지. 어떻게 생각하세요?
매우 동감합니다. 왜냐면 개그우먼들이 소개팅할 때 잘 되는 경우가 극히 드물어요.
그렇죠?
왜냐면 직업병이라는 게 있어서 어. 보통 남자들이 어 실물이 예쁘시네요. 이러면 아우 다 뜯어고쳤어요.
이미 거기서 얘기 끝났어.
이미 그리고 표정도 아, 예, 고맙습니다.
얘기 끝났어.
이렇게 하면 딱 될 거를 이게 직업병이라는 게 너무 무섭더라고요.
그, 그 앞에서 웃고 연락 안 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.
어머, 어쩜 그렇게 다음에 만나자고 철석같이 얘기해놓고 어. 집에 가면 연락한다고 해놓고 어. 집에 아직도 안 간 모양이에요. 집이 사당이라고 해놓고 사당이라고 해놓고 그러니까.
그거 봐요. 자, 웃어준다는 게 뭐냐면요. 박수 치는 거예요, 당신한테. 아, 당신 너무 대단하네요. 이게 바로 이태리 남자들이 전 세계 여성과 사랑에 아주 빨리 빠지는 이유예요.
어?
이태리 남성들은요, 여성들이 되게 이렇게 마음에 들잖아요.
어.
그러면 아 bella라고 해요.
아벨라?
아 bella. 당신 아름답다는 뜻이에요. 경의를 표하는 거예요.
어.
아 bella, 감탄. 근데 이제 제스처도 같이 한다고요. 아 bella. 모짜렐라. 자, 보세요. 제가 지금 뭐라고 어떤 행동을 할 때 여러분이 막 이렇게 하시죠?
어.
이거 지금 저한테 박수 치신 거예요. 그러면 제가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?
어떻게?
자존이 올라가요.
어.
내 존재가 소중하다는 느낌. 내가 있어서 이분들이 좋구나. 이거는 비언어적 언어거든요. 이 비언어적 언어는 영혼의 언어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의 마음에서 나온 거예요. 이러니까 제가 여성들 강연에서는요, 제 능력의 이백 퍼센트, 삼백 퍼센트가 나와요.
음.
전 강사료를 너무너무 많이 준다고 해도 중학교 남자애들하고는 안 해요.
너무나 많은 상처를 받았어요. 제가 천 명 가봤어요. 천 명. 청소년 캠프. 천 명이 한 시간 동안 저 어떻게 본 줄 아세요? 저는 그날 침 뱉는 게 두 종류라는 걸 처음 알았어요. 이렇게 앞에 치아 사이로 나가는 게 있고 혀로 이렇게 이렇게. 제가 유머 한번 했는데 뭐랬는 줄 아세요? 뭐래요? 앞에 이 학년 애가 자기 친구한테 나이 먹고 고생한다. 걔네 걸어다닐 때도 어떻게 걸어다니는 줄 알아요? 저 무슨 좀비인 줄 알았어요, 좀비. 애들이 다 이렇게 걸어요. 아이고. 엄마한테도 엄마 나 신발 새로운 거 좀 사줘요. 목소리도 이렇게 안 돼요. 사주라고! 아, 왜 사준다며! 밥 안 먹어! 아주 지혜비 같은 놈, 아주 지혜비 같은 놈이라 가지고 제가 강의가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보세요. 강, 강의라는 게 제, 제 능력이 뭐 다섯 개 있다 그러면은요. 오늘처럼 막 여러분이 이렇게 반응하잖아요. 작두를 타게 되는 거예요. 작두를. 막 신이 들려가지고 막 내가 전에 모르던 말이 나오고 나도 그거 다시 받아 적어가지고 내 레퍼토리 삼고 그러니 결국은 뭐겠어요? 보통 일상의 인정이 이런 거예요. 막 우, 우, 웃고 막 이렇게. 근데 여성스러움의 힘은 이렇게 손으로 입을 가리면서 웃는 건 거기다가 칭찬에다가 나는 여성이다라는 강력한 메시지래요. 이게 근데 각도가 있대요. 한번 해보실래요? 제가 봐드릴게요. 여러분이 하신 건 오바이트라는 뜻이고요. 이게 본능적으로 이거 하실 줄 아는 여성은 여기 스냅을 쓰신다고요, 이렇게.
요렇게.
근데 지금 여러분은 대부분 이렇게 하시잖아요, 지금. 이렇게 하는 게 있고요. 이렇게 하는 것도 있대요.
오, 맞다.
이게 되게 여성스러운 거래요. 그리고요, 양 어깨를 이게 하시잖아요.
음.
극도의 상대방에 대한 칭찬이래요.
어.
아니, 여성, 남성은 하시면 안 돼요. 남, 김한석 씨 하시면은 지금 이게 좀 이렇게.
어, 깜짝이야.
제가 형이지만 지금 순간 이렇게 할 뻔했거든요. 이, 이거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, 마음에 드는 남성 아니면 남편과 좋은 관계를 원하신다면 한 번만 이 언어 해보세요. 자, 남편이 집에 들어와서 이래요. 여보, 나 오늘 뭐 방송 뭐 이런 거 봤거든? 회사에서 잠깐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어쩌다 오는 강의에서 뭐 이런 얘기하는데 나 웃겨 죽는 줄 알았네. 대부분 웃기지 않게 말하게 돼 있어요. 네? 그 웃겼으면 개그맨 했죠? 안 웃긴 게 당연하죠. 그래도 좋은 관계 원하신다면 살짝만 이렇게 들어가세요. 자기는 어쩜 이렇게 흉내를 잘 내. 연속 동작 바로 들어갈게요. 이 두 번째 동작하면 그 남성은 여러분을 정서적으로 헤어나오지 못해요. 어. 자, 들어갈게요. 여보, 오빠 어쩜 그렇게 흉내를.
이게 다 언어예요. 지금 우리가 이런 언어를 너무 모르는 거야. 어. 왜냐? 나는 내 어머니에게서 배운 언어를 자연스럽게 쓰는 거거든요. 어머니가 안 썼고 내 주변 사람이 안 쓰는 언어는 나도 어색해요. 보수적인 사람일수록요, 자기의 액션에 대해서 리액션하는 사람에게 시선이 계속 가요. 오. 자, 보세요. 오, 이거런 거라고요. 오, 맞아. 다 이렇게. 그러면 이제 제 자존이 올라가고 우리의 관계는 우호적이 되는 거예요.
십 년을 연애를 하고 십일 년째 살아서 이십일 년을 같이 있었거든요.
네.
갑자기 이렇게 하는데 놀래지 않을까요?
그렇죠.
실천하고자 하는 의지는 있는데 행여 그가 놀랄까 봐.
그러면 제가 좋아요. 좋아요.
얘가 왜 이러나.
그러면 그러면 차라리 하지 않은, 않아야 될 거를 소개할게요.
네.
어. 오래 살면 이렇게 한다고요.
아, 네. 네.
어, 어. 자기야, 나 이거 오늘 웃기지 강의에서 들었어. 근데 이제 한 이십 년 살잖아요. 그럼 와이프들이 이런다고요. 어디 가서 하지 마. 이게 웃겨?
아, 막아줘야 된다는 좀 책임감이 있어서.
그렇죠. 그렇게 하면 제가 보기에 남자하고 아이들은 기가 꺾이면 끝인 것 같아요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 정확해.
왜냐하면 자 보세요. 살다가 사업이 안 될 수도 있어요.
맞아.
죽을 뻔한 고비를 넘길 수도 있어요.
음.
비난을 받기도 하고 망하기도 하고 빚을 지기도 하는데 그때 없으면 안 되는 게 기거든요. 기운. 내가 여기서 해야 되겠다. 살아야 되겠다. 이 기운이 꺾이면 그냥 다 끝이라고요. 음. 그러니까 기운을 살리는 건 못해도 꺾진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죠.
Still go ahead, head up to the bed, and all that's in my head is when I wake up to yawn, and then I stretch my arms.